빰빠라밤. 예상 스코어.
저 이 대 일 예상해봅니다.
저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방금 쳐야 될 상황이야.
네. 자, 여기 보면은
뭐 한 팀자 지금.
아, 전방에 다른 사람이 없어.
그 너무 뚫어. 우리 진영도 그러고 있으면 적진영을 생각하자.
응, 응, 응. 밑에만 사람이 너무 많아. 오.
아, 좀 아쉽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아, 이 대 이다. 느낌 왔다. 이 대 이. 이 대 이다.
전 이 대 일.
이 대 일이요?
네, 이 대 일.
누가 이예요? 여기?
어, 그건 모르겠어. <laughs>
이 대, 아, 스코어만 맞춰.
아, 스코어만.
자, 이 대 이, 이 대 됐다. 골, 골, 골.
아! 예. 무슨, 무슨 얘기인지 yes. 완, 완벽히 yes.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삼각형이 돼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그치. 어. 아.
패스 각도는 삼각형.
그니까.
자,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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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이 대 이, 이 대 이를 한번 가자. 됐다. 제발이야. 제발이야. 됐다. 골, 골.
오. 일단 한 골.
이 대, 이 대 이 가자, 이 대. 아프신가?
허벅지 안 좋으신데.
나도 허벅지 아파. 네 대 맨시티 육 대로 이겼다. 보셨어요?
점수만 봤어요. 그냥 갖고 놀았다는데? 근데 신기한 게 홀란드 빵골이래요.
홀란드 이제 죽었나봐요.
아, 근데 어떻게 화력이 그렇게 나오냐. 진짜 맨시티는. 아. 오른쪽에 슛이. 됐다.
좀 골찬스
응, 형 진짜 아깝다.
확실히 골찬스.
어.
근데 너무 싫어.
아, 골 넣자 이제. 일 대일 만들고 그 다음 이 대 이. 어우, 이거 가나 보다.
저기도 느려, 근데.
저는 안 뛰어요.
응. 그래서 저긴 안 뛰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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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홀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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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란드.
오, 나이스. 오!
이 대 영. 괜찮아. 이제 여기 두 골 넣으면 돼.
어?
이제 여기 두 골 넣으면 돼.
세 골도 나겠는데, 이 팀?
아, 이제 여기 두 골, 여기 두 골 넣었으니까 이제 여기 두 골 넣고. 그럼 이제 이 대 이예요.
아, 여기 두 골 들어가기 힘들 것 같은데. 이 대이? 아, 아닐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서 한 골 더 들어가겠는데?
원래 교, 원래 교체해야 되는데.
왜 교체 안 해?
짜증나.
왜 교체 안 해요? 어, 이제 두 골이나 들어가는데?
아, 저거, 저 레알, 레알을 본 사람이 저거 신경 안 쓰는 뭐나.
응. 아, 됐다.
됐다! 됐다! 홀란드, 홀란드!
아, 약간 아쉽다.
아,
안 돼. 아, <laughs> 이것도 아깝다.
아, 됐다! 홀란드, 홀란드.
반대. 나이스.
베르바토프다, 베르바토프.
베르바.
아, 베르바토프.
오! 오, 까비. 아, 두 골 안, 두 골 안 나겠는데? 이 팀? 어, 근데 진짜 교체는 안 해.
그니까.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응.
진짜 상, 상대팀으로 만나면 얼굴에 보다 갈겨. 진짜 사이드로 다 갈겨요. 아니, 양심적으로 나가야지.
예, 그, 그니까. 왜 안 나가?
제발 갈긴다. 밀거나.
우와, 살았다. 어? 설마, 진짜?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이건 진짜 됐다. 오, <laughs> 뭐야, 진짜 이 대 이야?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laughs> 잠깐만.
내가 예상 스코어 이 대 이야.
아, 어, 일단 이 대 일까지 맞고.
이 대 이. 전혀 틀릴 게 없다. 이 대 이. 홀란드. 우리 팀 홀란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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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진짜 왜 교체를 안 해?
되게 신나가지고. 개자식.
뭐야?
아, 큰일 날 뻔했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반대.
아, 어, 됐다.
우와! 오!
오, 키퍼 왜 이렇게 잘해?
키퍼 뭐야?
먹혀야 되는데.
역시 야신인데?
아, 이 대 이.
어, 아, 아, 패스 타이밍이 좀 늦긴 하다, 확실히. 바로 쳤으면.
몇 분이야?
지금 신이 없는데? <laughs> 저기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대 이, 이 대 이. 자, 이 대 이. 좋아, 좋아.
에이, 설마, 진짜, 이거, 이거.
자, 예상. 아, 좋다.
어. 이거 맞추면 레전드인데?
맞추면 레전드.
진짜.
무승부 맞추기 어려운데.
아, 어, 진짜.
오늘 프로토로 가야겠다.
무슨 번, <laughs> 진짜 인정. 어, 오.
아, 믿고, 믿고 있었는데.
<laughs> 아, 이제 불안불안해. 뭐, 아까까지 무조건, 무조건 이 대일 아니면 이 대 빵인 줄 알았는데.
벨링엄. 저분이 이제 여기 팀의 벨링엄.
인정.
그리고 우리 팀의 홀란드.
어.
오, 들어봤다.
오, 좋았다. 오.
오, 까비. 자, 치.
간수를 너무, 볼을 너무 오래 들고 있긴 해.
됐다. 주드 벨링엄. 아, 아.
아, 아.
저분이 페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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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페면 약간 싸가지 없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페페도 또 잘할 때는 젠틀, 젠틀, 젠틀하죠.
아, 그쵸. 잘하긴 잘하죠. 아, 그쵸.
기, 기분 안 좋으면 이제.
아, 그치, 그치.
오! 됐다!
진짜로?
됐다!
에이, 구라치지 마. 설마. 아.
아!
아직까지 제가 맞추고 있어요. 이 대.
아, 이 대 이. 아, 아. 오늘 맞추면 프로토다.
아, 근데 이제 맞춰 풀었다, 나 이거. 어, 홀란드, 홀란드.
자, 올라도 안 돼. 안 돼, 삐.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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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삐. 아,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와, 저,
그러면 안 되는데.
주고, 나이스.
뻥. 뻥, 빈다.
아, 반대.
근데,
아, 까비.
시야의 한계나.
어, 좋다.
됐다, 됐다, 됐다.
좋다.
벨링엄, 벨링엄.
빵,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어, 아, 이거 진짜, 이거 건머, 건머충이었다.
아, 아, 아. 저분이 제가 봤을 때는 도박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정말, 어, X.
엑스맨.
아, 이거 아깝다.
승부조작.
돈 먹었다, 돈 먹었다.
어, 그죠, 승부조작.
<laughs> 아, 돈 조작.
이 대 이 맞출 수 있었는데, 아, 승부조작.
오, 좋았다. 아,
허벅지를 밀었어야지.
어. 아, 설마 진짜 이 대 이 되는 거 아니지?
이 대 이, 이 대 이. 벨링엄, 벨링엄, 벨링엄.
에이, 진짜 개오반데?
아, 페페.
아, 페페한테 맡겼다. 오, 홀란드, 홀란드 간다, 홀란드.
아, 홀란드, 홀란드, 홀란드 간다.
됐다.
간다.
홀란드. 오, 야, 씨발.
나이스, 나이스. 벨링엄, 벨링엄. 사 대 이다, 사 대 이.
야, 진짜 이 대야?
사 대 이다, 사 대 이다, 사 대 이.
아, 이거 진짜 승부조작급이었다.
승부조작이다, 이거.
<laughs>
엄연한 승부조작.
야, 방금 진짜 됐다.
됐다, 어, 됐다.
벨링엄, 벨링엄 간다.
벨링엄. 어, 어.
아, 와.
왜, 근데 여기도 왜 교체 안 해요? 아, 여긴 아니에요?
여기 아까 쉬신다 그랬어요.
됐다.
어? 아.
됐다.
우와.
아, 야, 이 대이인데.
야신이다, 야신. 아, 내가 맞췄다. <laughs>